또 나오죠. 잃지 않는 투자. 이거 중요합니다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이제 잃지 않는 투자에서 공격적인 투자를 이제 모드 전환이 조금 된 거예요. 왜? 미국 주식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게 매력적이라는 거예요. 혁신과 새로운 기업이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거죠. 이 미국 시장이 뭐 글로벌 시장이라는 거죠. 실제로 그래요. 미국 주식은 미국 기업만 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성장 기업 중에 미국에 상장하는 기업들이 있어요. 테슬라 이런 것도 있고 3대 전기차, 니오, 중국도 그렇고 쿠팡도 한국, 미국 가서 했죠. 저는 김범석 그 의장이 되게 센 것 같아요. 확실히. 국내 기업이 많이 국내에서 코스피 하잖아. IPO를 보통 그렇게 목표를 잡는단 말이에요. 애초에 미국에다가 상장할지 어떻게 생각을 했겠어요. 그 마인드 자체가 하버드 나오고 글로벌 투자자들이랑 많이 컴을 하면서 이미 탈